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한 걸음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지하철에 올라타고서 공부하러 가지요. 시험 공부 과제 너무 많으니 스트레스 받아요. 토익 점수 없어요. 수능 승객 없어요. 취업 걱정 많아요. 나는 지하철에 올라타고서 공부하러 가지요.
나는 지하철에 올라타고서 회사 출근하지요. 쌓인 업무 할 일 너무 많으니 스트레스 받아요. 연봉 너무 적어요. 휴가 너무 짧아요. 걱정 근심 많아요. 나는 지하철에 올라타고서 회사 출근하지요.
이번에 내리실 역은 잠중역입니다. 천국행 열차로 환승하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천국은 아무런 근심 걱정 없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잠중역? 새로 생겼나?
천국에 갈 수 있다고? 거기 가면 아무런 근심과 걱정이 없다고?
잠중역에 오신 승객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원열차에 승차하시겠습니까?
이 열차에 타면 정말 천국에 갈 수 있나요?
네, 그럼요, 승객님.
얼마를 드리면 되죠? 제가 갖고 있는 것 모두 다 드리죠.
어, 환승은 공짜입니다. 와!
그래도 나 같은 사람이 이 기차에 탈 수 있을까?
맞아. 나는 이 기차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야.
아닙니다. 이 열차에는 누구든지 탈 수 있답니다. 자, 출발합니다. 어서 타세요.
어, 잠시만요!
아참! 이 보혈의 띠를 두르시고 출발합시다.
띠릭 환승입니다.